존경하는 대전 시민 여러분, 위기의 대전, 그 아픔을 온몸으로 끌어안고 저 박성효 시장 선거에 출마하겠습니다. 쇠락하는 민생경제에 힘들어하는 우리 대전에 새로운 힘을 보태기 위해서 다시 한번 용기를 내서 저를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동안 많은 분들의 조언을 들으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했습니다. 어떤 분들은 격려의 박수를 보내주시기도 했지만 또 어떤 사람들은 솔직히 이 어려운 상황에 굳이라는 마음으로 만류하시는 분도 없지 않았습니다. 저 또한 인간적인 번민과 역사적 소명에 대한 반복된 고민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저는 제 길을 택하고자 했습니다. 제가 간절히 바라는 우리 고향 대전의 위대한 전진을 위해서, 그 길을 위해서라면 저를 버리고 어떠한 길도 마다하지 않는 것이 옳은 자세가 아닌가 하고 다짐해 보았습니다. 대전광역시장을 출마하는 지금 그토록 원했던 민주주의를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대한민국의 한 중심에서 대전은 뒷전을 처지다 보니까 결국은 전국 광역시도 평가 꼴찌의 불명예를 아는 위기의 대전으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대전은 위기입니다. 경제도 민생도 행정도 청년의 미래도 위기입니다. 예전의 대전이 아닙니다. 위기 극복을 위한 구원투수가 절실한 실정입니다. 대전을 재설계해야만 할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대전을 떠나가고 계십니다. 이제 백오십만 인구도 붕괴됐습니다. 최근 육 년간 칠만 이천 명이 대전을 떠나 세종시로 갔습니다. 이 중 이만 육천 명이 청년층입니다. 각종 경제지표는 우리를 더욱 암울하게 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사 분기 취업자 수는 전년 대비 일 점 오 퍼센트 줄고 실업자 수는 칠 점 구 퍼센트나 늘었습니다. 지난해, 지난해 말 소상공인 폐업률은 이 점 일 퍼센트로 전국 평균보다 높습니다. 게다가 공장 설립, 창업 지원 등 경제활동 친화성 부분에서 대전의 오 개구는 모두 전국 백 위권 밖으로 기업하기, 기업하기 힘든 도시라는 어떤 기관의 평가도 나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무엇보다 제 손을 잡으면서 어쩔 수 없이 가게 문을 열지만 먹고 사는 것이 참 힘들다. 인건비 부담에 난방비도 아끼고 있다. 오히려 다른 업장에 취업하는 게 나을지도 모르겠다 하시는 상인들의 말씀을 듣고, 또 밤 열 시 넘어선 손님이 없어요. 정부에서는 경기가 좋아진다고 하지만 체감하기로는 아이엠에프 때보다도 더 살기 힘들다 라고 말하는 택시 기사님들. 대전시 산하기관의 잇따른 채용비리가 터질 때 잘난 부모 밑에 태어나지 않으면 힘들죠. 난 그저 들러리였을 뿐이라고 한탄하는 청년의 자주 섞인 그 쓴웃음. 이분들의 눈물을 저는 잊지 않겠습니다. 대전의 위기가 점점 높-, 높아지는 동안에 불행히도 우리 대전을 이끌고 가야 할 집권민주당 소속의 전임 시장은 임기 내내 재판에 시달리며 신경 쓰다 끝내 중도 하차하고 말았습니다. 대전 시민의 분노와 실망은 커졌습니다. 대전시 우수한 공무원들은 망연자실하고 방향타를 상실했습니다. 대전은 더욱 암울한 도시가 될 것 같습니다. 희망의 도시, 성장의 도시, 기회의 도시로 다시 돌려놓겠습니다. 기업하기 좋은 도시, 일자리가 많아지는 도시, 소상공인들이 웃을 수 있는 그런 도시로 돌려놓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젊은이들이 돌아오고 우리 아이들이 대대로 살만한 도시의 틀을 만들어야 합니다. 위기 대전엔 경험이 답입니다. 저는 저희 정치적 야심으로 시장이 되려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저는 여러분의 선택을 받아서 시장과 국회의원 모두를 경험해 봤습니다. 준비된 박성효가 사방팔방 밤낮으로 우직하게 발로 뛰면서 새로운 대전을 건설해 나가겠습니다. 지난 사 년 동안 대전은 트램이라든지 월평공원 특례사업, 갑천 친수구역 개발건, 그리고 유성복합터미널 등 주요 현안마다 무리한 추진과 불통, 각종 의혹들로 시민들의 갈등과 불신이 유발되었습니다. 특히 대전시와 산하기관은 채용비리 등으로 검찰과 경찰의 압수수색을 수시로 받으며 마치 공직사회가 복마전인 양 비춰졌습니다.
이제 모든 것이 정상적인 상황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더 이상 물러나서도 물러날 곳도 없습니다. 사랑하는 대전 시민 여러분, 대전에서 가장 시급한 현안은 경제와 민생입니다. 앞으로 대전시정의 모든 역량을 경제 활성화와 민생 안전에 초점을 맞추겠습니다. 대전의 모든 길을 경제로 통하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념과 계층, 성별과 세대, 지역 간 갈등이나 분열이 아닌 통합과 상생으로 멈춰진 대전의 심장을 다시 뛰도록 하겠습니다.
박성효!
감사합니다.
박성효!
무엇보다 침체의 늪에 빠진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는 기업과 자본을 끌어와야 합니다. 창업과 청년 창업이 활기차게 일어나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국시비를 대거 투입해서 대동금탄지구에 대규모 산업단지를 조성해 나가고 특화단지를 지속 개발하면서 임대공단 등 조성을 하고 대규모 공단 조성 방식을 기존 방식에서 벗어나서 원형지 공급 등을 통해서 대기업이 구미에 맞게 공단을 설립할 수 있도록 하는 여건 등을 조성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서민경제를 담당하는 자영업에 대해서는 맞춤형 컨설팅인 소위 골목상권 구조대를 설치 운영해서 개별 개별 애로를 해소해주는 노력을 기울이고 가장 시급한 공영주차장 확대 등을 통해서 경제 전반의 기본 체력을 강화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오정동 도매시장 일대의 주변 환경과 더불어서 그 주변을 업그레이드해서 현대화된 종합유통단지로 탈바꿈을 시키고 의류 패션 복합 물류센터를 건립하는 등 업종별로 특화된 단지를 조성해서 우리 대전이 물류유통 중심도시로 되도록 육성해 나가고자 합니다. 아울러 임대주택을 대거 건설해서 젊은이들과 신혼부부에게 우선 제공하면서 주거 문제를 다소라도 해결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특히 대전시 청년 예산 편성에 있어서 청년이 주도적으로 참여 결정케 해서 정책의 실질적인 성과를 도모하도록 하겠습니다. 청년 취업, 창업 취업 사관학교를 설립하고 대전 스타트업 타운 등을 조성해서 청년 창업하기 좋은 도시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특히 대덕 연구단지는 우리 대전의 정체성과 발전의 원동력입니다. 그간 대덕 연구단지는 연구 중심이라는 카테고리에 갇혀서 생산성이 없었습니다. 이제 연구와 생산과 비즈니스가 복합적으로 이루어지는 그런 대덕 연구단지가 되도록 각종 규제를 풀어서 규제 프리존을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그래야만 기업과 인재들이 몰려올 겁니다. 따라서 특구 내에 연관된 많은 연구단지와 대학과도 직접적인 연구 용역을 시에서 직접 발주 투자하도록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특구 내 글로벌 인재 유치와 외국인 창업을 위한 규제 프리존 제도를 도입하고 외국인 창업 비자와 창업 자금 지원 등이 가능하도록 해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에 앞서 엑스포타운의 엑스포공원에 이루어지고 있는 사이언스 컴플렉스 내에도 외국인 창업 창작소 등을 우선 추진하고 또한 사 차 산업혁명 특별시와 연계한 정부 정책과 동반해서 추진하면서 연구단지 내의 스마트 교통체계 등을 구축해서 모름지기 대덕특구를 아시아의 벤처 허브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다음 도시개발 정비 분야 역시 경제에 초점을 맞추는 새로운 접근 방식으로 추진하겠습니다. 경제가 가장 빨리 활성화되는 것은 부동산 개발 경기를 위해서 촉진된다고 알고 있습니다. 우리 대전의 경우에도 이러한 계기를 많이 만들어서 포괄적인 경기가 일어나도록 추진하겠습니다. 특히 조성된 지 근 삼십 년이 다가는 둔산 지역은 최근에 외지로 빠져나가는 인구가 많아졌다고 합니다. 이제 나가는 둔산에서 다시 돌아오는 둔산으로 만들어야 될 때가 됐습니다. 비좁은 주차장과 도로, 공원 등을 확충하고 대규모 상업 건축이 가능하도록 도시 정비 계획을 새로 수립해서 소위 Return to 둔산, 둔산 르네상스 계획을 추진하겠습니다. 아울러 하천, 삼 대 하천 주변에는 많은 지역들이 낙후되어 있습니다. 서울의 경우에는 한강변에 아주 멋진 주거단지가 조성되고 문화예술 체육 관광이 이루어지는 모습을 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 삼 대 하천 주변도 업그레이드를 시켜서 정비하는 프로젝트를 추진해서 삶의 질을 높이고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개발이 유보된 도안 이, 삼 단계 지역은 단순 아파트만 지어서는 지역경제에 도움이 안 됩니다. 따라서 첨단 산업단지인 도안 스마트밸리 등을 조성해서 기업과 상업, 주거지가 복합된 공간으로 자생력을 갖도록 키워나가야 합니다.
많은 걱정이 있는 대전 역세권과 대전역 주변 정비를 서둘러서 대전의 상징으로서의 위상을 재정립하도록 하고, 민원이 되고 있는 하수종말 처리장은 조속히 이전을 추진해서 시민의 주거와 휴식공간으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늘 얘기만 되어오던 충남도청 부지는 현재 대전시에서 문화예술 복합단지로 조성하는 계획을 추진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에 앞서서 우선 대전시 산하에 각종 본부가 있습니다. 건설본부 등을 포함한 각종 집행부서 기능들을 옮겨서 충남도청을 우선 제이 시청사로 활용토록 할 계획입니다. 이런 도시, 도시개발 정비를 통해서 도시계획이 지역경제 활성화의 촉진제 역할을 하고 모든 개발 정비 사업에 있어서 지역업체가 우선 참여할 수 있는 제도적 장치, 행정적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도시 혈관인 교통망에 대한 대대적인 리모델링 작업도 필요합니다. 대중교통 체계와 도로망을 전면 검토해서 재구성 작업을 즉각 시행하겠습니다. 특히 체증이 심한 월드컵 경기장 주변이나 오정도매시장 주변 등 상습 정체구역에 대한 도로 정비 등을 최우선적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아울러 민원이 있는 신탄진 지역에 버스 정류소를 설치하고 새로운 도안 아이씨를 건설해서 도안지구 개발을 촉진하고 교통난 해소에도 도움이 되도록 해나가겠습니다. 얼마 전까지 민원과 데모를 많이 했던 택시에 대해서도 생각해 봤습니다. 택시에 대해서 법인 택시의 경우 각각 주거지가 주거지역 내, 차고지가 주거지역 내에 산재해 있습니다. 따라서 택시업계와 공동으로 협의해서 공동 차고지를 만들어서 지원하는 방법을 추진을 하고, 시에 있는 관용 차량을 점진적으로 해소해서 업무용 택시 제도로 전환함으로써 택시의 감차 효과를 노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세종시와의 영업구역 갈등 등이 있는데 세종시와 협의해서 공동 영업구역 같은 것을 설정해서 상호 이익이 되고 손님에게 편리한 그런 제도를 추진하도록 협의해 나가겠습니다. 시내버스 또한 삼 개 업체가 공용, 공용 차고지에 입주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공용 차고지를 확대해서 입주시키도록 하고 버스 종사자들에 대한 복지 문제도 관심을 써서 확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이 층 버스나 굴절버스 도입과 특히 내외부 순환도로망 형성하는 문제, 또 충청권 광역철도를 차질 없이 조속히 건설하는 문제를 서둘러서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지금 일 호선으로 되어 있는 도시철도 일 호선은 세종시와의 연장, 또 옥천과의 연장 부분도 심도 있게 검토해서 추진하겠습니다.
이 교육과 문화예술, 관광 그리고 생활체육은 삶의 질을 높이는 매우 분야, 중요한 분야입니다. 도시 경쟁력은 교육에서 생기고 도시가 지속 발전할 수 있는 것은 교육에서 시작이 됩니다. 모두들 아이는 동네에서 함께 키운다고 이야기합니다. 교육 문제를 교육청에다만 맡길 일은 아닙니다. 저는 균등한 기회 제공이라는 교육복지 대전제하에 최대한 많은 예산을 교육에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고등학교까지 전면 무상급식을 추진하고 또 취약계층을 위한 국립산후조리원을 설립하고 국립어린이집 확대와 어린이집 보육행정을 지원하는 도우미 제도를 실시하겠습니다. 특히 요새 다들 걱정하고 있는 교권 회복을 위한 선생님 존경 시민운동도 대대적으로 전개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울러 방과 후 교실 지원을 확대해서 영어와 컴퓨터 소프트웨어 교육 등을 실시하는 등 학부모들의 사교육비 부담을 줄여나가는 데도
역시 육동이다. 아, 역시 박성효!
줄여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박성효!
좀 조용히 해주세요. 조용히 해주시고요. 예. 특히 이 교육청과 협의해서 유효한 여유가 있는 학교 시설들을 문화체육, 예술, 복지국의 복합 공간으로 공동해서 설립해 나가도록 할 계획입니다. 그 한 예가 기성동에 있는 기성복지관의 사례입니다. 아울러 문화예술 정책도 지금까지 관주도가 아닌 민간 부문에 대한 역할을 확대하도록 문화예술 행정의 방향을 바꿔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문화예술 동호인회를 지원하고 생활문화센터를 설치해서 시민의 문화기본권 확보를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옛 도청 주변에는 문화예술단지를 조성하고 문화자원봉사 활성화와 문화예술 복지기금을 조성해서 문화예술 창작 인프라를 구축해 나가겠습니다. 아울러 대전은 도시 규모나 명성에 비해서 볼거리나 먹거리가 상당히 부족하기 때문에 자고 가는 관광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하는 걱정이 많습니다. 따라서 오월드와 뿌리공원, 대사지구 간 케이블카나 모노레일 등을 설치해서 순환 연결망을 구축을 하고 인근에 반려동물 공원 등을 조성해서 보문산 일대를 대전의 대표적인 관광 테마파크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또 계룡 스파텔을 제가 시장 시절부터 누차 강조해오고 노력해왔습니다마는 아직 성과를 보고 있지 못합니다. 그런 계룡 스파텔을 지역을 아둠는 지역을 포괄하는 온천 테마파크로 조성하도록 추진을 해보고 유성지구와 갑천을 연계한 수상관광시설을 설치해서 전국 규모의 수상 스포츠 대회를 개최해 볼 계획입니다. 지금 갑천의 라바댐이 재임 시절에 팔백 미터를 아래로 내렸기 때문에 수변 공간이 훨씬 넓어졌습니다.
하수종말처리장 이전 등과 관련해서 갑천의 라바댐을 엑스포 아파트까지 더 하향해서 이전시킨다면은 엄청나게 큰 수변 공간이 확보가 됩니다. 이 수변 공간을 시민의 휴식과 우리 볼거리로 만들어갈 수 있다고 믿습니다. 또한 성북동 종합관광 레포츠 단지도 재추진하겠습니다. 다음 생활체육은 시민들이 건강은 물론 공동체 의식 강화와 일자리까지 창출을 연결하는 여러 가지 효과가 있습니다. 걸어서 십 분 내 체육활동을 즐길 수 있도록 각종 체육시설을 확충해 나가는데 최대한 예산 지원을 하고 특히 수요가 많은 야구장이나 배드민턴장 등 종목별 전용구장도 만들어야 나가야 할 시기입니다. 아울러서 요새 초중고등학교에 모든 초중고등학교에 체육관 시설을 건립하는 것을 교육청과 협의해서 지원하겠습니다. 이 모든 체육 업무가, 체육시설관리 업무가 현재는 복잡 다기한 기능을 수행하는 시설관리공단의 업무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업무 효율이 오르지 않습니다. 따라서 체육시설의 관리, 신설, 통합 운영하는, 종합관리하는 시설관리공단에서 분리시켜서 체육진흥공단을 새로 만들어서 시설관리와 프로그램 작성, 지도자 육성 등의 체육 업무를 종합적으로 추진해서 시민들의 생활체육이 최고의 도시가 되는 대전으로 만들어 볼 계획입니다. 이 모든 것을 포함한 생활체육 오 개년 계획을 별도로 수립해서 건강한 시민이 즐거운 생활을 할 수 있는 대전을 만들겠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앞으로의 행정은 행정구역 단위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인근과의 연계, 상생이 필수적인 과제고 우리 주변에 많은 시군이 있고 세종시와의 연계성, 또 충청권이라는 충남북과의 연계성들을 잘 고려해서 광역적인 개념하에 많은 것들을 같이 해야 상생을 합니다. 그런 체제를 제도화시키고 필요한 경우에는 공동연구와 공동용역을 통해서 권역별 상승이 되도록 행정 업무를 추진해 나가면서 계속적으로 요구가 있고 논란이 되어왔던 금산과 옥천의 통합 문제도 해당 시군과 긴밀히 협의해서 상생하는 차원의 광역 대전 대도시권을 형성하는 문제를 함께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이러한 대전경제의 활성화와 민생 안정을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시민 여러분의 참여와 공직사회의 안정화가 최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공직사회는 어느 분이 촛불혁명을 이루는 도구라고 말씀하셨지만 동의하지 않습니다. 국정과 시정을 이끄는 엔진이자 동력입니다. 불공정한 인사와 부당한 지시가 아닌 자율성과 창의성, 열정이 존중되는 공직사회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저는 시민 참여형 의사결정을 제도화해서 그들만의 대전이 아닌 시민 모두의 대전이 되도록 행정체계를 개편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대전 시민 여러분, 이번 지방선거는 이념과 세대로 나눠진 대전을 하나로 통합하고 기업과 시민이 자유롭게 경제활동과 삶을 영위하며 어긋나고 잘못된 행정을 바로잡는 선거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북핵 문제, 한미통상 문제 중요합니다마는 중앙정부 차원에서 이루어질 것으로 봅니다. 이제는 우리 대전시 경제와 청년 취업, 청년 창업, 지역의 현안인 유성복합터미널, 도시철도, 버스 상수도 하수도, 도로, 교육, 보육, 지방민의 행복과 관련된 민생의 중점적인 시정을 이끌어 나가야 된다고 생각하는 이 점을 가지고 시민 여러분들이 판단해 주셨으면 합니다. 사랑하는 대전 시민 여러분, 지방선거는 대통령 선거가 아닙니다. 지역에서 오랫동안 땀을 흘리고 노력해도 지방정치는 한순간에 중앙정치판의 논리에 휘두르지는 모습을 많이 봤습니다. 지역의 실정과 지역 이익을 위한 정치, 지역민이 주인이 되는 그런 정치를 할 수 있는 지방선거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방을 위한 지방민의 선거, 우리 지역 일꾼, 여러분 가게의 종업원을 뽑는 그런 일꾼을 뽑는 지방선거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 박성효는 대전에서 태어나서 대학 사 년을 빼놓고는 오늘까지 지속적으로 이웃과 더불어 호흡하며 살고 있습니다. 누구보다 지역에 대한 열정과 애정 자신 있습니다. 또 지금까지 해왔던 경험으로 우리 대전을 새롭게 살릴 수 있다는 자신 있다는 말씀을 감히 드립니다. 저 박성효는 이번 지방선거에서 시민 여러분들께 간곡히 당부합니다. 저에게 한 번의 기회를 더 주시기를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